안녕하세요. DJ 봄의 트래블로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방송인 만큼 제 소개를 먼저 해보자면 저는 가족 전부가 취미로 여행을 하고 있는 집에 막내딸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행을 즐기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 반갑습니다. DJ 봄의 트래블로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방송이다 보니까 소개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가족 전부가 여행을 너무나 좋아하는 집에서 태어나서 제가 기억을 할 수 있을 나이부터는 정말 평생 여행을 해온 DJ 봄이라고 합니다. 오늘 첫 방송을 준비하면서 내가 정말 너무나 행복하게 여행을 해왔는데 어떤 나라를 소개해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내가 가장 행복했던 정말 최애로 꼽는 나라를 소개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오늘의 나라를 선정했습니다. 여기는 여행지의 팔방미인이라고 소개하고 싶은데요. 자연, 도시, 음식, 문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이 나라는 바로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의 가장 큰 매력은 지루할 틈이 없다는 거였어요. 사실 아무리 여행을 좋아하더라도 3일, 4일이 넘어가면 집이 그리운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근데 이탈리아는 정말 2주가 넘는 시간 동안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남부 지역의 아말피 코스트, 로마, 피렌체, 토스카나의 중부 소도시들, 베니스, 돌로미티 등 그 어느 도시 지역을 가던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었던 곳입니다. 자연과 도시의 적절한 조화가 이루어져 있고 도시 각각이 강한 개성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 나라의 매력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일단 이탈리아는 로마 문명이 태어난 곳이죠. 그래서 다양한 도시들이 고대 유물과 건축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또한 르네상스의 발상지로서 다양한 예술가들과 철학자들을 배출해왔는데 때문에 볼 게 너무 많아요. 저는 적어도 2, 3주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두 달까지도 새로움의 연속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기억할 수 있을 나이부터는 평생 여행을 다녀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대나 성향에 따라서 어울리는 내가 가장 잘 즐길 수 있는 여행지가 다 다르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면 오늘의 이탈리아는 어떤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냐? 결론부터 말하자면 20, 30대 이상의 성인입니다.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성향 차이보단 나이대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탈리아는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연은 남부의 해안, 정말 휴양지 같은 자연 경관부터 알프스 산맥까지 너무나 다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도시도 마찬가지로 로마, 피렌체, 베니스, 밀란 각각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너무나 달라요. 어지간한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취향에 맞는 거 하나는 있다. 정말 다 준비했어. 이런 느낌이 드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대가 중요하냐? 첫 번째 이유는 이탈리아는 정말 많이 걸어야 하는 나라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피렌체나 베니스 아니면 중부의 소도시들, 돌로미티 등의 지역은 막상 도심 안쪽 그리고 막상 내가 가려고 하는 관광지에는 차가 출입할 수 없는 곳이 정말 대부분이에요. 그렇다 보니 하루에 3만 보 이상씩은 걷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틈새 팁을 드리자면 휴족 시간 챙겨가세요. 밤에 다리 4개씩 붙이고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아직도 근육통이 있는 그런 경험을 해본 만큼 정말 휴족 시간은 필수고요. 체력이 좋지 않으시거나 나는 편안한 여행을 하고 싶어, 휴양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껜 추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렌트가 가능한 나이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사실 20대 초반에 면허를 취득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내가 초보 운전이 아니야. 어디든지 자신 있게 운전을 할 수 있어 라고 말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20대 중후반 그 이후 30, 40대 정도 분들이 가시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돌로미티나 중부의 소도시들은 가고 싶어도 사실 차가 없으면 교통편이 마땅치가 않은 곳이 많아요. 패키지 여행으로 교통편이 모두 해결되는 여행을 하는 게 아니시라면 렌트가 가능하고 나는 어느 길이든 자신 있게 운전할 수 있다 라는 나이대의 분들이 즐기시기에 가장 좋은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탈리아 여행을 다녀와서 추천드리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가톨릭교에 대한 공부를 하고 가시는 게 어떨까 추천을 드려봅니다. 사실 이탈리아가 가톨릭교를 중심으로 세워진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딜 가나 성당이 있고 특히 소도시들은 큰 성당 하나를 중심으로 모여 사는 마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성당과 가톨릭교의 건축물들, 문화가 마을과 도시의 중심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바티칸이나 피렌체에 가시면 유명한 박물관, 우피치 미술관 등 정말 꼭 가봐야 한다라는 미술관이나 박물관에 가게 되실 분들이 많을 텐데 대부분의 소장품들이 종교와 관련이 되거나 배경을 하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종교가 따로 있다, 아니면 무교다 하시는 분들이라도 종교적 측면이 아니라 가톨릭교의 역사와 문화를 공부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후회를 했던 점이기도 한데요. 바티칸에 가면 너무나 넓기 때문에 반나절 정도 투어를 진행을 하게 돼요. 그러면 설명을 계속해서 해주시는데 이 미술 작품은 어떤 가톨릭교의 어떤 인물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가톨릭교의 어떤 사건을 배경으로 한 그림이다. 이런 설명을 많이 듣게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사실 무교라서 종교적인 그런 배경 지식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갔어요. 정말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4시간 내내 앉을 곳만 찾으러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를 가시게 된다면 꼭 조금은 공부를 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꼭 필수인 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탈리아 음식이 우리도 흔히 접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피자, 파스타 등 토마토나 치즈 베이스의 음식이 대부분입니다. 길가에서 어느 길을 걷고 있던 아무 식당을 들어가도 정말 평균 이상의 맛을 보여주는 나라예요. 정말 미식의 나라인 만큼 맛있는 음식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인이잖아요. 김치와 매운 음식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으로서 3일 이상 먹다 보면 조금 물립니다. 그래서 한식을 조금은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생각보다 스시나 아니면 아시아 퓨전 음식 등을 찾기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인이라면 조금은 챙겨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 팁은 아말피 코스트 남부의 소도시들이나 토스카나, 이탈리아 중부 지역의 소도시, 아시시나 피엔차 등에서 꼭 숙박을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한국 분들은 대부분 당일치기로 1 투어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저는 둘 다 숙박을 했거든요. 정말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지만 막상 해보니까 해질녘 그리고 그 이후 그리고 아침에 새벽과 일출 때 관광객들로 붐비기 전에 숙박을 한 사람들만 느껴볼 수 있는 고즈넉함과 여유를 정말 놓치면 너무 아쉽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남부는 포지타노, 중부 토스카나 지역에서는 아시시에서 시간이 없더라도 꼭 하루씩은 숙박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방송을 준비를 하면서 정말 볼 곳이 너무 많은 나라인데 어떤 걸 추천을 드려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도심 중에 하나, 그리고 자연 중에 하나를 정말 여기는 꼭 가야 한다. 다른 곳은 몰라도 여기가 베스트다. 라는 걸 꼽아드리면 어떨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첫 번째로 꼽은 도시는 바로 베니스입니다. 사실 제가 가서 놀랐던 건 베니스는 영어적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베네치아가 맞는 명칭이라고 해서 오늘 방송에서도 베네치아라고 불러보겠습니다. 베네치아는 도시 자체가 주는 로맨틱한 분위기를 정말 다른 곳에선 느껴볼 수 없어요.
공항에 내리시게 되면 수상버스나 수상택시를 타고 바다를 가로질러서 본섬에 들어가게 됩니다. 정말 특별한 경험인데 여기서 수상택시보다는 버스를 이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상택시가 정말 너무 비싸요. 한 번 타는데 30분도 채 타지 않지만 정말 15만 원 이상의 가격을 호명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베니스는 굉장히 좁은 도시예요. 걸어서 1시간 정도만 가면 본섬 자체를 다 가로질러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느 골목을 가던 전부 포토스팟이라는 겁니다. 모든 골목에 곤돌라들이 지나다닐 수 있는 물길이 있고 건물 자체의 색감이 핑크, 노랑, 파스텔 톤이 많기 때문에 정말 어디를 가시던 포토스팟이 될 수 있어요. 여기서 갔다 온 사람으로서 자신 있게 해드릴 수 있는 조언이 뭐냐면 곤돌라 탑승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많이 하시는 체험이 곤돌라 타기일 텐데 너무 비쌉니다. <laughs> 베니스가 원래 물가가 비싸긴 하지만 곤돌라 탑승은 걷는 것과 사실 크게 다르게 보이는 게 없어요. 걷는 길을 똑같이 옆에서 조그마한 보트를 타고 이동을 하는 건데 걷는 것과 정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성수기인 여름의 경우 너무 더워요. 그늘이 거의 없기 때문에 땡볕에서 보트를 타고 돌아다니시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곤돌라를 탑승하지 않는 대신 뭘 하면 좋냐? 제가 레스토랑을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리스토란테 샌피아노라는 레스토랑이 있는데요. 여기 창가가 곤돌라가 다니는 그 물길에 발코니 형태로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발코니 자리 사실 선점하기 어렵습니다. 대기를 오래 하셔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 일찍 가셔서 예약을 걸어두시고 발코니에 앉아서 밥을 드시면 정말 곤돌라를 타서 밥을 먹는 느낌이 나요. 사진도 너무 예쁘게 나옵니다. 이 레스토랑의 주 메뉴는 파스타와 피자, 이탈리아 가정식이고요. 맛도 있고 정말 이 발코니가 너무나 예뻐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자연은 돌로미티라는 지역을 꼽았어요. 알프스가 이탈리아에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사실 우리 이탈리아 생각하면 알프스가 떠오르진 않잖아요. 대부분 우리나라 분들은 스위스 쪽의 알프스 산맥을 많이 보러 가시더라고요. 그런데 이탈리아의 가장 북쪽에 돌로미티라는 명칭을 가진 알프스 산맥이 존재합니다. 여기서도 꼭 숙박을 하시길 추천드려요. 사실 절대 당일치기를 할 수 있는 규모는 아니고요. 저는 오르티세이라는 지역을 가장 추천합니다. 트레킹을 하기에 가장 좋은 위치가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나는 너무 많이 걷기 싫다. 그냥 조금 시원한, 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한 봄 날씨를 가지고 있거든요. 시원한 곳에서 쇼핑과 휴양을 즐기고 싶으시다. 그렇다면 코르티나 담페초에서 1박을 추천드립니다. 이 이탈리아의 알프스 돌로미티를 가실 때는 사실 트레킹이 거의 필수예요. 그런데 길을 잃기가 너무 쉽습니다. 우리나라처럼 길이 잘 정돈돼 있는 게 아니라 표지판도 많이 없고 그냥 종이 지도를 하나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꼭 숙소에서 지도를 달라고 하면 보통 현지 분들이 많이 쓰시는 지도를 주세요. 꼭 챙겨가시고 평지 구간은 자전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숙소가 많이 모여있는 마을로 내려가시면 자전거 렌트를 할 수 있는데 평지가 상상 이상으로 넓습니다. 제가 정말 6시간 동안 한 평지를 걷다가 피부가 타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럴 때는 걷는 것보다는 비슷한 풍경을 계속 지나가게 되니까 조금 더 빠르게 자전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루 종일 트레킹을 하다 보면 배가 고프잖아요. 그러면 산장에서 많이 식사를 해결하시거든요. 근데 여기서 특이한 건 이탈리아의 가장 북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지역인 만큼 독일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산장에 가면 독일식 음식이 많아요. 독일식 돈가스라고 불리는 얇은 고기 튀김들을 많이 팔거든요. 그런데 음식값이 너무 비쌉니다. 정말 마을에서 먹는 거에 4-5배는 좋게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맛이 아주 좋냐? 사실 평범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간단한 요기거리를 챙겨서 올라가세요. 하루를 알차게 보내시고 하산 후에 오르티세이에 가면 가족 단위로 운영하는 가정식 식당들이 많아요. 숙소 주변에서 저녁을 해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통 알프스 하면 떠올리는 스위스와의 알프스와는 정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훨씬 더 강하고 선이 두껍고 투박한 느낌의 알프스거든요. 꼭 한번 들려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도시와 자연에 대한 소개를 마쳤고, 그렇다면 현실적인 재밌는 이야기거리와 팁을 제가 좀 모아봤어요. 이탈리아 하면 젤라또잖아요. 정말 삼시세끼 밥을 먹고 난 뒤에 후식으로 꼭 먹게 되는 것 같아요. 하루에 두세 번씩 먹었는데 여기서 맛있는 젤라또 집을 고르는 팁이 뭘까? 제가 현지 가이드분께 공수해온 팁이 있습니다. 젤라또 집이 정말 많아요. 우리나라의 편의점처럼 걷다 보면 3분 거리에 하나씩 있는데 가장 먼저 살펴보셔야 하는 게 뭐냐? 산처럼 젤라또가 쌓여있는 곳, 탑을 쌓아놓은 곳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부가 보이지 않는 은색 불투명한 틴 같은 색깔의 통이 담겨있는 젤라또 집들이 있거든요. 거기가 찐입니다. 산처럼 쌓여있는 곳은 관광객들을 이끌기 위한, 눈을 사로잡기 위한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정말 로컬들이 많이 먹고 가장 이탈리아식 젤라또다라고 부를 수 있는 건 외부에서는 아이스크림 직접 보이지 않는 집입니다. 여기서 재미난 얘기를 하나 더 들었는데요. 이탈리아의 젤라또는 자연 재료들을 쓴다고 합니다. 색소를 쓰지 않는다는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바나나 맛을 찾아보시면 아주 쉽게 구별을 할 수 있어요. 우리 바나나 하면 노란색을 흔히 떠올리잖아요. 그런데 바나나 젤라또 노란색이면 안 됩니다. <laughs> 그건 색소를 쓴다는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바나나 껍질을 먹지 않잖아요. 근데 바나나의 속살은 사실 쨍한 노란색이 아닙니다. 그래서 연한 베이지 컬러, 살짝 민트기가 도는 노란 컬러가 바나나 맛 젤라또의 원래 색깔이라고 해요. 제 현지 가이드님께서 알려주신 맛있는 젤라또집 고르는 팁이니까 꼭 놓치지 말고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더 있는데 로마에 가면 3대 젤라또 집이 있어요. 그중 하나인 지올라띠라는 곳에서 제가 초콜릿 맛 젤라또를 샀거든요. 그래서 막 먹으면서 걷고 있는데 너무 아끼는, 제가 이번 여행에서 입어야지 하면서 산 나시에 젤라또를 흘려버린 거예요. 여기서 근데 오히려 감탄을 하게 됐어요. 색소나 인공 재료를 첨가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초콜릿 맛 아이스크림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물티슈로 살살 한두 번 닦기만 해도 다 지워집니다.
우리나라 아이스크림과는 정말 다른 느낌이고 신선한 아이스크림을 드셔볼 수 있는 거니까 이탈리아에 가면 꼭 하루에 두세 번 <laughs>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재미있는 문화는 바로 식후주, 식전주예요. 이탈리아에서는 리몬첼로나 스프리츠라고 부르는 독주를 많이 마시는데 이는 도수가 20에서 40도 정도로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처럼 술자리에서 마시는 게 아니라 점심시간, 식전과 식후에 소화가 잘 되라는 의미로 실제 현지인들도 많이 마시는 문화가 발달해 있습니다. 맛이 독하긴 하지만 달달한 맛이 나는 스프리츠도 많아요. 근데 이 스프리츠를 마시다가 생긴 에피소드가 있는데 제가 더운데 너무 많이 걷게 되니까 하루에 정말 3만 번씩 걷는 여행을 하니까 너무 피곤하고 짜증이 날 때가 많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하루 종일 같이 붙어있는 가족들과 싸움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리몬첼로를 식사와 함께 즐긴 날에는 정말 의도치 않았지만 <laughs> 짜증과 싸움이 없는 화목한 여행이 가능하더라고요. 물론 소화를 위해서 마시는 게 원래의 목적이지만 내가 요즘 한 며칠 여행을 했더니 가족들이 정말 너무 많이 싸운다. 오늘 화목한 여행을 해보고 싶다. <laughs> 이탈리아의 식후주, 식전주 문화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저는 자유여행을 하신다는 전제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저는 패키지 여행을 다녀본 적이 없기도 하고 딱 한 번 가본 것 같은데 그렇게 즐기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자율성이 좀 떨어지고 그리고 숙소가 관광지 중심에서는 먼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유여행을 훨씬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런 사람으로서 팁을 드리자면 여행사에서 1일 투어나 반일 투어를 활용해 보시는 게 좋아요. 특히 나 혼자 가기 힘든 곳, 바티칸이나 문화적인 설명이 많이 필요하다. 아니면 나 혼자 가기 무리가 있는 돌로미티, 알프스, 운전을 하기 힘들면 사실 혼자 가기에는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럴 때 여행사를 활용해서 2박 3일 투어도 있고요. 정말 당일도 있고 2시간짜리 투어들도 존재해요. 기호에 맞게 활용을 하시면 더 다양한 걸 누려볼 수 있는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 첫 방송에서는 이탈리아를 주제로 저의 여행과 개인적인 팁들을 나눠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또 제가 정말 사랑하는 나라를 골라올 테니까 꼭 함께 해주세요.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DJ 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